이미 검찰에서 우리 아이를 성인법정으로 보냈다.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와 있습니다. 우리 아이가 형사처벌이 내려질 위기에 처했다. 그때는 반드시 변호인을 선임하셔서 우리 아이에 대한 변론을 통해 가정법원으로 사건을 송치하는 이런 판단을 받으셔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1심에서 재판을 진행하면서 이 사건을 가정법원으로 송치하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1심에서 가정법원으로 가려고 노력을 했으나 이미 재판부에서 판단을 한 경우, 우리 법원은 1심만 있는 것은 아니죠. 항소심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그래서 1심에서 집행유예를 받았거나 벌금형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항소를 통해서 가정법원으로 올 수 있게 주장을 해볼 수 있고, 항소심 재판부에서도 가정법원에 오게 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기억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다만 1심 판결에 대한 항소는요, 1심 판결 선고일로부터 7일 이내 일주일 내로만 항소장을 제출할 수 있으니까요. 판결이 나오자마자 일단 항소장부터 먼저 제출을 해 놓으시고 전문 변호사와 상의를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